계속하고 있는데요. 다시 사는 성도, 다시 사는 성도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내용들 나누겠습니다. 사도 바울이요, 갈라디아 교회를 향하여서 쓴 긴박한 편지의 내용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무엇을 중요하게 말해주는지 여러분과 함께 세 가지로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요, 성도의 신앙은 개인의 믿음으로부터 출발한다는 것입니다. 성도의 신앙은 개인의 믿음으로 출발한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한 사람 한 사람을 개인으로 부르셨습니다. 태어날 때도요, 홀로 태어납니다. 쌍둥이로 나왔다 하더라도요, 한 사람씩 차례대로 철저하게 홀로 세상의 문을 열고 나옵니다. 여러분, 죽을 때는 어떨까요? 죽을 때도 철저하게 홀로 죽습니다. 탈무드에 보면요, 인생이 이렇게 나이에 따라서 재미있게 일곱 단계로 분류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것 같아요. 한 살은 임금님, 모든 왕을 보시듯이 달래고 오르고 비위를 맞춰줍니다. 두 살은 돼지입니다. 깨끗하고 더러운 것을 구별하지 못한 채 마구 흙탕 속을 헤집고 다니기 때문입니다. 탈리아를 보면 알죠. 열 살은 양입니다. 자기를 치장하면서 멋을 생각하기 시작한다는 의미죠. 열여덟 살은 말. 크게 자라서 이제 자기의 힘이나 재능을요, 남에게 과시하려는 때입니다. 결혼하면 당나귀, 가정이라는 무거운 짐을 지고 터벅터벅 걸어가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중년은 개, 가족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윗사람에게도 꼬리를 쳐야 되고 아양을 떨면서 호의를 구걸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노년은 원숭이, 늙어서는 어린이로 되돌아가 모두의 사랑을 받기 원하지만 아무도 관심을 기울여 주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 내용은요, 한 개인이 홀로 연수에 맞는 행동과 특징들을 잘 보여줍니다. 십 대 때의 나, 이십 대 때의 나, 사십 대 때의 나, 육십 대 때의 나, 다 각 시대마다 다르긴 하더라도 모두 철저하게 개인의 발자취를 이런 정도로 걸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내 주변에 많은 사람이 가득하고 함께 할지라도 홀로 태어나서 철저하게 홀로 살다가 철저하게 홀로 죽는 철저한 개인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적인 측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을 가진 가정에서 태어났더라도 신앙을 거부하는 사례들이 많다고 했습니다. 즉, 개인의 믿음이고 개인의 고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부모님이 신앙이 좋으니까 내가 자연스럽게 신앙을 획득했어 라는 법칙이 없다는 것입니다.
옛날 오래된 시기 때에요. 이방인의 군주가 있었습니다. 그는 어, 자신의 회심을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기를 원했어요. 그리고 세례를 위해서 교육도 이제 받고 있었습니다. 그런 그가 이제 목사님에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목사님, 당신의 믿음과 또한 당신이 전파하는 이 그리스도가 이곳에 오기 전에 나의 아버지가 죽었을 때는 그는 어디로 갔나요? 그리고 또 그 아버지의 아버지는 또 어디로 갔고, 번개를, 전쟁을, 농업을 숭배했던 모든 왕들은 어디로 갔습니까? 그들이 죽었을 때는 그들이 어디로 가는 겁니까? 나에게 즉시 말해 주십시오. 그러자 그 목사님은요, 그의 머리를 흔들면서 대단히 슬픈 표정을 하면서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그들은 모두 대단히 어두운 곳으로 갔기 때문에 유감스럽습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그 답을 들은 이 이방인의 군주는 이렇게 답해요. 아, 그렇다면 나는 그들로부터 떨어져 잃기 싫소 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믿는 신자가 아니라 비신자로서 그대로 떠나버렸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보면서 유튜브 가운데 이게 신앙적인 내용을 담은 영상에 이런 댓글이 달린 것을 봤어요. 이런 질문이었어요. 만약 우리 어머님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그분과 영원히 분리된다면 내가 그분과 분리되는 게 맞는 걸까요? 지옥을 얘기하는 것이죠. 이런 질문은요, 그럴싸해 보입니다. 애틋하게 느껴지곤 합니다. 이런 의문들에 대해서 신앙을 갖는 것에 대해서 회의를 느끼는 것이요, 이게 이미 오래전부터, 옛날부터 지금까지도 계속 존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조금만 더 깊이 생각해 보면요, 이런 질문은요, 금방 판단이 섭니다. 여러분, 어떤 자의 어머니가 가난했거나 혹은 그의 아버지가 빈민이었기 때문에 그 자신은 반드시 거지로 남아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나의 부모님이 장님이었다고 해서 나도 그들과 같이 나 자신의 눈을 뽑아서 버려야만 하겠습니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만약에 내가 그리스도의 진리를, 빛을 보았다면 나는 그것을 따라가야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어머니나 아버지가 혹은 아들이나 딸이, 친척이 여러분을 대신하여서 믿음의 고백과 믿음의 여정을 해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스스로 판단해야 됩니다. 스스로 영생의 길을 따라가야 합니다. 스스로 눈을 들어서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봐야 됩니다. 우리들은요, 홀로 태어났습니다. 우리들은 홀로 죽어야만 합니다. 개인으로 존재하는 것이에요. 제 정신이 있는 사람이라면 그 누구 다른 사람들이 그를 대신해서 먹을 수 있고, 그를 대신해서 마실 수 있고, 그를 대신해서 옷을 입을 수 있고, 그를 대신해서 잠을 잘 수 있고, 그를 대신해서 잠에서 깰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 그런 사람들은 아무도 없는 것입니다.
이십 절에 보니까요, 오늘 본문의 이십 절에 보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으니, 그 구절을 보면요, 내가 라는 말이 얼마나 많이 반복됩니까? 내가, 내가, 그쵸? 내가, 내가, 내가. 철저하게 신앙은요, 우리 인생의 무대의 단독자 되시는 하나님 앞에서 세워지는 것입니다. 그 어떤 사람도요, 우리의 마음의 깊은 곳으로 뛰어들 수가 없어요. 우리의 영혼의 방 안에는요, 내 자신 외에는 그 누구도 열 수 없는 캐비넷이 있는 것입니다. 내가 메시아, 즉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 진리 위에 각각 서는 것입니다. 각자의 믿음의 고백인 것입니다. 이 고백 없이는요, 예수님을 받는 믿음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개인으로 사는 존재로서 우리 신앙적인 측면에서도 이런 복된 고백 가운데 우리 신앙이 계속되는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율법주의와 형식주의를 과감하게 잘라버리라는 것입니다. 율법주의와 형식주의를 과감하게 잘라버리라. 오늘 본문의 내용은요, 사도 바울이 제일 차 전도 여행을 다녀오고 나서 개척된 교회 안에서 일어났던 해프닝을 잘 설명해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갈라디아라는 이 지역은요, 오늘날로 말하면 로마의 행정구역인데 카운티 혹은 작은 state의 개념인 것입니다. 이 갈라디아 지역. 여기에서 바울이 전도여행으로 인하여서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그런데 유대의 거짓 선생님들 혹은 바리새파 그리스도인들이 이 교회에 와서 율법주의를 퍼뜨림으로 인해서 그 교회에 혼란이 생기고 말았어요. 그 논쟁이 일어나기 시작했는데 그 논쟁의 중요한 예시가 하나가 뭐였냐? 할례 문제였습니다. 할례. 여러분 할례 아시죠? 당시 이방인들은요, 할례를 하지 않았습니다. 유대인만 할례를 했어요. 이방인들에게는 그런 규칙이 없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받아들여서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 중에 그리스도인으로 된 유대교 그리스도인들이 주장하기를, 여러분, 그리스도를 받아들여서 좋은데요, 당신네들도 우리와 같이 할례를 받아야 됩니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 부분에 대해서 강력하게 반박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그리고 또한 그 반박하기 위해서 한 가지 일례를, 베드로와 있었던 일례를 한 가지 더 설명합니다. 식사법인데요. 그 이렇게 오늘 보았던 전 구절에 다 나옵니다. 베드로가요, 이 갈라디아 지역에 있는, 이 state 안에 있는 안디옥 지역에 방문을 했습니다. 그곳에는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대부분이라서 이들과 같이 이제 식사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유대인 그리스도인들, 야고보와 그 일행이 그 같은 장소에 방문했을 때 베드로는요, 그 식사 장소를 즉시 떠나버리고 맙니다. 할례를 받지 않는 이방인 그리스도와 식탁 교제에서 선을 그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이 식사법은 굉장한 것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방인, 어, 베드로가 이방인 그리스도와 있을 때는 같이 식사하다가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오는 것을 보면서 그 자리를 피해버린 것이에요. 바-, 그 모습을 바울이 본 것입니다. 그리고 베드로를 향해서 강하게 질책하는 것이에요. 베드로는 진짜 얼굴 앞에서 체면과 위선이라는 가면을 쓴 것입니다. 베드로 스스로 잠시 동안은요, 이방인 그리스도와 구별하겠다고 그렇게 행동한 것이죠. 바울은 그런 것을 핵심을 곧바로 파고들어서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 그동안 당신은 유대인과 비유대인을 구별하지 않고 이방인처럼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어떻게 당신의 하나님의 그룹에, 백성의 그룹에 속하기 위해서 이방인은 유대인이 되어야 된다고 주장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 부분은요, 예수님께서 그 전부터 행동했던 것에서 사복음서에서 잘 나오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행동을 보면요, 이 바울의 논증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해줘요. 예수님은 장벽으로 보이는 허상을 다 무너뜨렸습니다. 예수님에게는 유대인도 없고 이방인도 없는 것입니다. 인종도 없고 계급도 없고 종교도 무너뜨렸습니다. 예수님에게는요, 바깥이라는 개념이 없어요. 그런데 베드로는 가면을 쓰고 위선을 떨면서 율법주의자처럼 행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차별의 선두주자처럼 그렇게 행동하고 있는 것이에요. 제가 최근에 곤혹스러운 일이 있었습니다. 제가 와이프와 제 폰으로 사진을 같이 이렇게 보고 있는데 문자가 하나 띵 오는 것이에요. 영어로 그렇게 오는 것이네. 헤이, 잘 지내고 있어? 우리 못 본 지 꽤 오래됐네. 보고 싶어. 모르는 번호입니다. 제 와이프가 제 얼굴을 쳐다봐요. 그러면서 이렇게 묻습니다. 여보, 요즘 딴 여자 만나고 있어? <laughs> 등골이 오싹한 거예요. 내가 이때 이런 사람 모르는데 해명하는 것도 웃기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 이런 문자 몇 번 받았어. 해커야. 잘 봐. 내가 이제 문자 보낼 테니까. 그래서 제가 그 문자 답변으로 안녕, 영어로 안녕 제인 이렇게 보냈습니다. 그랬더니 또 답변이 와요. 아니, 나 오로라야. 너의 여자친구. 너 아직 나 기억해? 와, 진짜 미치는 거예요. <laughs> 다시 답변을 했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내가 이렇게 답변하면 이제 안 올 거야. 와이프한테 호언장담을 하고 이렇게 영어로 보냈습니다. I bet you are Chinese or Indian. 너 중국인 아니면 인디안이지? 내가 딱 말했습니다. 보내려고 나니까 답변이 안 옵니다. 그쵸?
제가 속으로 딱 걸렸지 이놈아, 이 마음이었습니다. 와이프에게도 보여줬어요. 그런데 한참 뒤에 제 마음이 편치가 않은 것입니다. 내 자신이 갖고 있는 신념이, 신념이 나를 불편하게 하는 것입니다. 중국 사람이랑 인도 사람들은 다 그래. 걔네들 다 해커야. 이런 차별의식에 잡힌 대로 그렇게 대하는 것입니다. 차라리 그 사람에게 성경 구절 하나 보낼 걸 나중에 후회가 되는 거예요. 얼마나 부끄럽던지요. 내가 가진 경계선과 차별성이요, 내 안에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게 나오는 것입니다. 베드로처럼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부분을 보면서요, 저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율법이라는 것입니다. 율법. 여러분, 율법은요, 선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주신 것이에요. 하나님의 계명을 담고 있습니다. 근데 본문에서 경고하는 것은 율법이 아니라 율법주의로 빠져서 딱딱하게 굳어지는 상태, 그리고 위선과 가식적인 상태로 발전되는 것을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위선과 가식이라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지 모릅니다. 위선과 가식적인 행위를 드러내는 심리에는요, 언제나 하나님의 선하신 이 율법의 기준을 무시하거나 언제나 벗어나려고 하는 동기가 그 안에 깔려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것을 강력하게 경고하는 것이에요. 율법주의가 교회 안에 자리 잡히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의 역사는 반드시 막히기 때문입니다. 위선과 가식으로 치장하면서 신앙으로 자부하는 부정적인 결과를, 결과를 그런 것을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보면 가령 어떤 그리스도인이요, 자신의 배우자가 아닌 다른 사람들을, 어, 다른 사람을, 어, 사귄다고 이렇게 가정해 봅시다. 아마도 이 그리스도인은 그런 행동에 대해서 양심의 가책을, 그 다음에 죄책감을 느낄 것이에요. 이 경우에 만약에 율법에 대한 존중하는 마음을 가진 그리스도인이라면 그 죄를 하나님께 가져가서 자신의 행동에 대한 잘못을 고하고 자백하고 용서를 구하고 뉘우치는 행동을 바로 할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사람이 스스로 마음에 생각하기를, 아, 요즘에는 간통죄 사라졌잖아. 서로 합의해서 사귀니까 내가 불법적인 행동은 아니잖아. 더구나 내 아내, 내 남편도 다른 사람을 만나는 낌새도 보이는 것 같고, 그러니까 내가 지금 다른 사람 사귀는 행위는 좀 꺼림직하지만 어느 정도 떳떳한 면은 있어 라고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그 사람은요, 그 꺼림직한 느낌을 막기 위해서 주일날에요, 더 열심히 교회 봉사하고요, 더 열심히 헌금하고요, 예배도 드리면 그것은 외식이 되고 위선이 되는 것입니다.
율법주의자는요, 율법을 어겼을 때 이런 죄책과 죄가를 커버하기 위해서 율법의 기준을 낮추거나 자신의 행동을 마치 율법을 잘 지키는 것처럼 겉으로 드러내 보내려고 합니다. 반드시 이래요. 그래서 마태복음에 나왔듯이 예수님은요, 이 바리새인의 율법주의를 강하게 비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 역시 이러한 율법주의의 행태를 강하게 반박하고 있는 것이에요. 잘못된 신앙으로 이 교회를 어지럽히고 성도들을 망가뜨리지 않기 위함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율법을 존중한다고 율법주의자가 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겉으로만 율법을 지키고 이 내적으로, 내심으로는 율법의 기준을 낮추고 무시하는 경향을 가진 사람이 그 사람이야말로 율법주의자인 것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미 오래전에 강력하게 말했습니다. 예레미야 사 장 사 절에 너희가 율법 조항의 할례를 지킬 것이 아니라 너희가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의 마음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께 속하라. 너희의 그 겉껍데기 그거 벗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너희 마음 가죽을 벗겨 라고 강력하게 말하는 것입니다. 율법을요 존중하는 자는 율법을 무조건 철두철미하게 지키려 하는 자가 아니고요, 또 율법을 절대로 위반하려고 하는 사람이 아니라 율법을 못 지켰을 때 그것에 마음 아파하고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또 자백하고 자신을 돌이키면서 고치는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성도인 것입니다. 이러한 성도가 다시 사는 성도인 것입니다. 이런 은혜들이 우리 안에 계속 계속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자는요, 죽었지만 다시 사는 것입니다. 죽었지만 다시 산다. 여러분, 사람이 그리스도를 받아들임으로 인해서 그가 이 세상에 대해서 완전히 죽었다라고 느낄 수가 있을 때 그것은 복된 마음의 상태인 것입니다. 아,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구나. 이것을 이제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그 성도가 얼마나 복된 상태인지. 이런 자는요, 그의 힘을요, 유혹과 매력적인 것과 부귀와 명성과 칭송 등의 그런 같은 목적들에 굴복시키지 않습니다. 그러한 관습이나 습관에 굴복시키지 않아요. 그의 판단력을요, 처세법에 굴복시키지 않습니다. 자신의 마음을 그러한 영향력 속에 굴복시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십자가에 못 박힌 사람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세상은 그에 대해서 십자가에 못 박혔고요.
그는 세상에 대해서 십자가에 못 박힌 것입니다. 이것이 사도 바울이 지금 쓰고 있는 내용의 의미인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사도 바울의 과거는요, 세상의 모든 것 자연스럽게 추구하는 것을 허용했습니다. 내가 무엇을 먹을까? 어떻게 하면 내 이름을 높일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 세력권 안에 들어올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 영향력이 더 퍼져나갈 수 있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이런 것들에 사로잡힌 자였습니다. 그런데 그는 예수 안에 속하면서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그 모든 것들에 대해서 죽은 것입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십자가에 못 박히면요, 죽는 것입니다. 그렇죠? 정확하게 말해요. 우리가 십자가에 못에 찔렸으니 나는 그런즉 뭐 죽은 것이, 그게 못에 찔리면 죽지 않습니다. 찔리면 찔린 것이에요. 그런데 십자가에 못 박혔으니 그러면 죽는 것입니다. 그러나 거기가 끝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예수와 함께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은요, 그리스도의 생명의 원천이 되시기 때문에 그냥 죽도록 놔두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자신이 증거했어요. 어떻게요? 부활로서 증거로 보여주셨잖아요. 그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덕분으로 예수님의 생명이 이 성도의 삶 가운데 생겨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포도나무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포도나무에 흐르는 이 수액은 아무리 작고 긴밀하게 연결된 그 덩굴 더미 속에서도요, 살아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몸이 신경이요, 아무리 미세한 것일지라도 우리의 내수는요, 신경이 가장 끝에서도 살아있음을 우리는 다 알 수 있어요. 비록 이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었고 그러나 나는 이제 살았다라는 이 진리를 받아들이는 사람이 하찮은 사람일지라도, 그리고 아무리 적은 은혜를 누리고 일지라도 만약 그분이 진정한 신자라면 예수님께서는 그 안에 살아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본문에 대해서요, 너무나 형이상학적으로, 그 다음에 철학적으로 너무나 높은 기준으로 생각하시지 말길 바랍니다. 내가 예수님과 함께 죽었다. 내가 예수님과 함께 산다. 겨자씨와 같은 믿음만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정말로 작은 믿음이에요. 겨자씨만한, 참깨보다 더 작은 것. 큰 믿음을 요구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겨자씨의 믿음 그 얘기할 때 너가 산을 옮기기 위해서 너 작은 겨자씨의 믿음이 필요해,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닙니다. 너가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더라도 이 믿음, 내가 예수와 함께 죽었구나, 아 내가 예수와 함께 살았구나, 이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더라도 너는 산이 옮겨지는 결과를 보게 될 거야. 왜요? 겨자씨는요, 우리 안에 보이잖아요. 이 미터, 삼 미터 자라납니다. 그렇죠? 확실한 것이에요.
죽을 이유가 없으신 예수님이 아, 나 때문에 죽었구나. 아, 그리고 그분이 다시 살아나셨구나. 그러면 나 때문에 다시 사셨구나. 라는 이 믿음. 그러니까 나의 삶은 지금 예수님과 함께 가는 삶이구나. 이 복된 믿음이 우리 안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우리를 수도사로, 우리를 수도사로 또한 도인으로 만들려고 이 일을 행하는 건 아닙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육체 가운데 사는 방법을 배우도록 알려주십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몫이 있죠. 책임이 있습니다. 세상의 소금은요, 고기 속으로 잘 들어가 녹아져야 됩니다. 그와 같이 그리스도인도 우리에게 허락된 동료들이 있습니다. 그 동료들과 잘 어울려야 합니다. 우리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게 합법적으로 하는 일을 일하면 우리도 그 일을 하는 것입니다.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우리의 상점에서요, 거래소에서요, 학교에서요, 직장에서요 이루어지는 실제적인 원리인 것입니다. 주부나 학생을 위한 은혜인 것입니다. 국회나 비찬한 작업장에서도 마찬가지인 것이에요. 신자인 회계사는 신앙적으로 회계의 업무를 보고, 재봉사는 믿음으로 옷을 짜고, 모든 그리스도인은 믿음으로써 물건을 사고 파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직업이 무엇이든 간에 여러분의 날마다의 이 직업 속에 믿음이 들어가 있어야만 하는 것이에요. 사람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베드로가요, 그 잘못된 위선과 차별로 인해서 사도 바울이 그와 인연을 끊었습니까? 평생 그걸 꼬투리 잡아서 저주하듯이 베드로를 대했습니까? 아닙니다. 다시 육체 가운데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그 사람, 베드로 연약한 가운데 있는 형제를 대해주는 것입니다. 용납하는 것입니다. 어느 폴란, 폴란드 작가의 소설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이 소설에 등장하는 어, 새를 파는 새 장수 레흐라는 자가 나옵니다. 이 레흐라는 자가요, 독특한 성격의 소유자입니다. 그는 욕구 불만이 있을 때마다요, 자신의 새 중에서 가장 힘이 세고 가장 큰 새를 골라와서 빼내서 그 새의 몸에 야생의보다 더 알록달록하게 그 색을 칠합니다. 아주 진하게 활, 알록달록하게 칠해요. 그리고 나서 숲으로 가서 이 새를 목을 약간 비틀어요. 그래서 비명을 내게 합니다. 그러면 동료 새들이 그 소리를 듣고 막 날려오는 것이에요. 그때 이 레흐 새장사가요, 그 새를 놓아줍니다. 자유를 못 맛본 이제 알록달록한 새는 자신의 동료 새들을, 그 동료 새는 잿빛입니다. 제 잿빛의 새우를 좋아하는 것이지. 잿빛 새들은 이 알록달록한 새를 보면서 생각하기를 분명히 목소리는 같은 종류의 새인데 모습은 영 다르거든요.
알록달록한 새는 동료임을 알리려고 더 가까이 더 가까이 새들에게 다가가지만 이 나머지 잿빛의 새들은 계속 의심을 합니다. 그러다가 일시에 그 알록달록한 새를 공격해서 죽이고 맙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요, 색칠해진 새가요, 우리의 인생 가운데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혹은 내가 다른 사람에게 색칠해진 새로서 다가갈 때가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인해서 다시 사는 성도는요, 색칠해진 성도들을 향해서, 불신자를 향해서 차별이나 경계나 선입견의 장벽이 아니라 진정한 성도로서 다가가고 품어주고 이런 넓은 품의 소유자가 되는 사람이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다시 사는 성도에 대해서 알려주는 것이에요. 이 장 이십 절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서 죽었습니다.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는, 사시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내 몸 안에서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구하시려고 자기 몸을 바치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